따라합니다. 감동을 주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엔돌핀에 대해서는 꽤 많이 들어보셨지요? 방송에도 워낙 많이 나와서 엔돌핀은 애들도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다 압니다. 이 엔돌핀은 언제 만들어진다 그럽니까? 즐겁게 웃고 떠들고 즐겁게 웃을 때 이 분비되는 호르몬이 엔돌핀인데, 엔돌핀은 피로 회복에도 좋고 스트레스와 불안도 감소시키고 암도 치료하고 강력한 진통 작용도 있고 면역 체계를 활성화하고 기억력을 형성시키고 노화 방지까지 하는 이 효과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후에 최근에 발견한 호르몬 중에 다이돌핀이 있대요. 뭐라고요? 다이돌핀. 다이돌핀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있는데 이 다이돌핀의 효과는 앞에서 말한 엔돌핀보다 사천 배가 있대요. 효과. 사천 배가 있답니다. 여러분, 더운 날씨에 두 번씩 말하게 하지 마세요. 엔돌핀보다 사천 배 효과가 있대요. 사천 배. 여러분, 그러면 그 좋은 다이돌핀은 도대체 언제 분비가 되고 만들어지느냐? 따라합니다. 감동을 받을 때. 예, 감동받을 때래요. 예를 들어서 정말 좋은 음악회 가서 음악을 듣고 감동을 받았어. 어디 가서 정말 아름다운 풍경을 보고 감동을 받았어. 전혀 그동안 알지 못했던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어. 그런데 호르몬 유전자가 그럴 때 우리 몸에서 활성화되고 엔돌핀이니 다이돌핀 같은 좋은 호르몬들을 막 만들어낸대요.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에 설교를 여러분이 들으면서 설교를 통해서 말씀을 깨닫고 은혜를 받고 그동안 알지 못했던 것을 깨닫고 감동을 받을 때 우리 몸에서 다이돌핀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이런 다 해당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받았던 감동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감동, 그리고 가장 컸던 그 감동은 무엇입니까? 한번 돌아보세요. 어떤 때 살아오면서 받은 감동 중에 가장 기억에 남고 가장 큰 감동 뭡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마지막으로 감동받은 것은 언제입니까? 까마득합니까? 감동을 언제 받아봤나 생각도 안 납니까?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감동받기를 참 좋아하고요, 감동받는 것을 간절히 바라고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내가 다른 사람에게 감동을 주는 데는 참 인색해요.
바라기만 해. 왜 사람들이 감동을 안 주나? 어. 왜 세상이 이런가? 왜 이렇게 될까요? 왜 그럴까요? 다른 사람에게 감동을 주기 위해서는 나의 희생이 따라야 돼요. 내 시간이 들어가고 내 돈이 들어가고 내가 손을 봐, 손해를 봐야 되고 내가 주고 싶은 감동의 크기만큼 내가 대가를 치러야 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감동을 받는 것은 좋아하지만 남을 감동시키는 데는 인색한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감동을 주는다는 것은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너무나 이기적인 우리 인간들에게는 참 어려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말씀, 성경 말씀대로 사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리스도인이기에 감동을 받기보다는 감동을 주는 사람이 되려고 항상 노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렵지만 그 다음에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도 감동을 드려야 되지만 내 주변 사람들에게도 내 가까운 사람들에게도 감동을 주려고 애를 써야 돼요. 마침 오늘 본문 속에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 사람들도 나오고 하나님께 감동을 준 사람도 나오는, 다윗 왕에게는 여러분 삼십 명의 용사가 있었어요. 싸움 잘하는 용사. 그래서 다윗 옆에서 그가 전쟁에 이길 수 있도록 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줬던 삼십 명의 용사가 있었는데, 용사라고 다 같은 용사가 아닙니다. 그들의 전투 싸움의 능력에 따라서 첫째 용사 세 사람 일 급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 급 둘째 용사 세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둘째 용사 세 사람이 다윗 왕을 찾아온 거예요. 그들의 이름은 뭐냐? 아비새, 브나야, 그리고 한 사람 이름이 안 알려져 있어요. 이들은 전투 능력, 전투 능력, 싸움 능력, 능력 면에 있어서는 첫째 용사 세 사람에 좀 미치지 못했지만 이 세 사람은 다윗에 대한 충성심은 그들에게 조금 더 뒤지지 않았어요. 그 사건이 오늘 나와요. 여러분, 사람은요, 능력도 중요하지만 충성심이 중요하고 충성심도 중요하지만 성실성도 중요해요. 그렇지 않아요? 능력만 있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능력이 아무리 좋고 뛰어나도 여러분 충성심이 부족하고 아니면 충성심이 없거나 성실성이 없거나 부족하면 중요한 일을 맡길 수가 없습니다. 왜? 신뢰가 가지 않아.
저 녀석은 능력은 있는 것 같은데 충성심이 없어, 성실성이 떨어져. 그래서 정말 중요한 일은 못 맡겨요. 여러분, 교회 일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충성심, 교회의 사랑, 교회에 대한 사랑이 부족하고 하나님에 대한 충성심이 부족하고 성실성이 부족한 사람은 교회 안에서 중요한 부서, 중요한 일을 맡길 수가 없어요. 왜? 잘 돼야 되는데. 저 사람 맡겨서 안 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정말 중요한 일은 맡길 수가 없어요. 능력이 있어도. 차라리 능력은 좀 부족하더라도 정말 하나님에 대한 충성심이 있고 교회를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성실하고 이런 사람에게 중요한 일을 맡기는 것이 낫습니다. 왜? 생각해 보세요. 능력이 부족한 것은요, 도와주면 돼. 능력이 있는 사람 붙여주면 돼. 그러면 그 부서는 돌아가, 일이 돼. 그런데 말이죠, 충성심이 부족하고 없고 교회 사랑하는 마음이 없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없고 성실성이 거기다 부족하면 도와주는 것이 어려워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은, 우리 명락교회 성도들은 능력도 충분하고 하나님에 대한 충성심도 충분하고 교회에 대한 사랑도 충분하고 성실성도 충분한 그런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음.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남과 북이 통일되고 남북의 공동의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그러고 나니까 이 다윗의 세력이 크게 확장될까봐 우려했던 블레셋 족속이 먼저 공격을 해왔어요. 저놈 자식 가만두면 안 되겠다. 둘째 용사 세 사람이 다윗을 찾아왔을 때 다윗은 아둘람 굴 근처에 있는 산성에 있었고 블레셋 군대는 베들레헴에 있었어요. 그들은 예루살렘 서남쪽에 있는 르바임 골짜기에 쫙 진을 치고 다윗을 잡으려고. 그래서 다윗 왕은 블레셋에 대항하기 위해서 이곳에 산성에 임시로 본부를 차린 거예요. 예루살렘, 베들레헴 잘 못 가고. 그러니 지금 다윗의 심정이 어땠겠습니까? 그 상황이 굉장히 답답했을 것이고 자신의 처지가 처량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아굴라 굴, 아둘람 굴 들어보셨어요? 왕이 되기 전에 사울 왕을 피해서 아둘람 굴에 숨어 있었거든요. 왕이 되기 전에도. 이제는 왕이 되었는데도 블레셋을 이번에는 피해가지고 아둘람 굴에 숨어 있었으니, 거기에 있었으니 답답하고 좀 처량했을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멀리 예루살렘, 베들레헴 쪽을 쳐다보다가 자기도 모르게 그만 이런 말을 하고 말았어요. 야, 저 베들레헴 성문 곁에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이런 얘기를 했어요. 다윗은 이 말을 오늘 성경에 보니까 소원하여 말했다. 간절히 바랐다. 저 물 한 잔 마셔봤으면 힘이 날 텐데, 위로가 될 텐데. 베들레헴은요, 다윗의 고향입니다. 다윗의 고향이었기 때문에 다윗은 어릴 때부터 이 우물물을 마시고 자랐어요. 고고학자들에 의하면 이 우물물은 특별히 굉장히 시원하기도 하고 깨끗했대요. 다윗은 블레셋과 치열하게 전투하는 중에 고향 근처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갑자기 고향 생각이 확 나버렸습니다. 그리고 고향의 그 시원하고 깨끗한 우물물 한 모금이 너무나 간절했습니다. 더군다나 그 당시 아둘람 굴 근처의 물이 수질이 별로 안 좋았대요. 그래서 베들레헴 우물물이 더 생각났을 거예요. 결국 그 간절한 마음이 자기도 모르게 입 밖으로 입 밖으로 툭 튀어나오고 말았어요. 누가 저 베들레헴 성문 옆에 그 물 한 잔 내게 가져다 줄꼬? 문제는요, 다윗이 혼잣말처럼 내뱉은 그 말을 둘째 용사 세 사람이 듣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들은 바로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야야, 우리 왕께서 얼마나 마음이 심란하고 힘들고 답답하면 저런 말을 하셨겠냐? 가자. 그래가지고요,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어떻게 하고? 돌파하고, 어떻게 하고? 돌파하고 지나가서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 가지고 와서 다윗에게 드린 거예요. 그들은 목숨을 걸고 베들레헴 성문까지 가서 다윗이 간절히 원했던 우물물을 길어온 것입니다. 여러분, 아둘람에서 베들레헴까지는 왕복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됐어요. 지금도 가까운 거리가 아니에요. 거기다가 거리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거기에는 적들 블레셋 군대가 우글거리는 그 적진, 그걸 뚫고 다녀온 거예요. 그것은 오직 다윗의 마음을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다윗은 이 세 용사의 그 행동, 그 모습을 보고 너무나 감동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와 같이 내 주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줘야 합니다. 감동. 감동을 줘야 합니다. 감동. 오늘 둘째 용사 세 사람이 다윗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들은 다윗의 마음, 그 간절한 소원을, 그 마음을 알아주기도 했고 실제로 목숨을 걸고 그 소원을 들어주기도 했어요. 그러니 이 다윗은 너무나 크게 감동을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누가 내 마음을 알아주기만 해도, 알아주기만 해도, 내가 원하는 것을 알아주기만 해도 우리는 감동을 먹어요. 감동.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가정에서는 남편과 아내가 서로 그 마음을 알아주고 수고를 알아줘야 합니다. 아유, 당신 뭐 고까짓 거 쥐꼬리만큼 월급 벌어오느라고 뭐 수고나 했겠어? 그러면 이제 남편은 아이고 당신은 집에서 맨날 잠이나 자지 뭐 했어? 이러지 말고 남편도 아내도 서로가 그 마음을 알아주고 수고를 위로해주고 알아줘야 돼요. 알아줘요. 여러분, 남편이 아내가요, 그 알아주기만 해도, 마음과 수고를 알아주기만 해도 감동을 하는 감동. 여보, 요즘 힘들지. 힘들지 않은 이 세 글자가요, 얼마나 힘이 있는지 몰라요. 말의 힘이에요. 그냥 힘들지 하고 물어만 봤어. 그런데 막 눈물 흘리고 감동을 하는 거야. 그 순간에 힘든 마음이 싹 녹아내리는 거예요. 신기한 일이죠. 당신 힘든 거 내가 다 알아. 당신이 뭘 원하는지 내가 알고 있어. 여보, 조금만 기다려. 내가 당신 원하는 거 해줄게. 그러면 그냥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런 말만 해줘도 감동을 하는 거예요. 음? 여자들은 특별히 작은 거에 감동하잖아요. 조그마한 다이아몬드 이런 거에 감동하잖아. 감동하잖아. 남편이 아내가 모르는지 알았는데, 내 마음과 수고를 모르는지 알았는데 내 마음을 알고 있구나. 내가 원하는 것도 알고 있구나. 음? 그냥 안 해줘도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부모의 마음을 알아주고 자녀의 마음을 알아줘야 합니다. 시어머니 마음도 좀 알아주고 며느리의 마음도 좀 알아줘야 합니다. 장모님의 마음도 알아주고 사위의 마음도 알아줘야 합니다. 지만 힘들다 그러지 말고 자기 입장에서만 생각하지 말고 좀 그 마음을 알아주고 수고를 알아줘요. 거기다가 마음을 알아주는 것을 넘어서서 그가 원하는 것을 해주기만 하면 우리는 두 배로 감동하는 거예요. 뒤로 자빠집니다. 어. 여러분, 교회에서도 그렇지 않아요. 교회 안에서도 목회자는 교인들의 그 마음과 수고를 알아주고요. 또 교인들은 목회자의 수고와 그 마음을 좀 알아주고요. 교인은 교인들끼리 서로 마음을 알아주고 수고를 알아줘야지. 추우나 더우나 저 앞에서 말이죠, 구판장에서 교회를 위해서 물건 파는 우리 구판장, 그들도 집에 가면 다 귀한 아내고 귀한 엄마입니다. 뭐가 아쉬워서 거기서 물건 팔겠어요? 교회를 위해서 하는데 알아줘야지. 사랑방에서는 사랑방 리더와 부리더들 그들의 수고를 알아주고, 어, 더우나 추우나 주차장에서 주차 안내하는 분들 알아주고, 또 안에서 안내하는 분들 좀 알아주고, 방송실에서 일하는 분들 알아주고, 저, 저 위에 있는 분들은 예배 시간 내내 긴장을 못 풀어요.
그런데도 삑소리 한번 나오면 여러분은 째려보잖아요. 그러지 말고 실수는 모르는 척하고 그냥 수고만 알아주라고. 응? 주방에서 그 더위 속에 말이죠, 쩔쩔 피, 그 땀을 흘리면서 어, 일하고 설거지하는 분들 좀 알아주는, 알아줘. 여기 찬양대들 있습니다만 찬양대 여러분 폼 잡고 예쁘게 파마하고 찬양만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저분들은 예배 드리려면 예배 전에 한 시간, 예배 드릴 때 한 시간, 예배 후에 한 시간, 세 시간 드려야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뭐 저기서 삑소리 좀 난다고 해서 나중에 또 알토가 틀렸네, 베이스가 틀렸네 그러지 말고 교사들의 수고도 알아주고 좀 알아주자. 따라합니다. 알아주자. 그러면 감동하는 거예요. 뭐 안 해줘도 거기다가 시원한 커피 한 잔 돌리면 넘어간다니까요. 아멘 이러잖아요. 직장에서 좀 그렇게 하세요. 내가 윗사람이면 아랫사람 사정 좀 알아주고, 아랫사람이라면 사장 마음도 좀 알아주고, 마음과 수고를 알아주면 다른 거 안 해도 감동을 먹는데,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할 수만 있다면 그들이 원하는 것을 해주면 좋잖아요. 따뜻한 위로 말을, 말을 원한다면 위로의 말을 해주고, 뭔가 도와주기를 원하면 도와주고, 잘 모여주기를 원하면 좀 모여주고, 사랑방에 협력해주기를 원하면 협력해주고, 회비 내주기를 원하면 회장들 생각해서라도 좀 내주고, 그러면 되잖아. 그러면 그들은 두 배로 감동하고 더 열심히 일하는데, 그리고 상대방이 나를 인정해주고 알아주고 사랑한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렇게 해주면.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분들은 아니 그럼 나는 이 사람 저 사람 알아주고 나만 손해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잖아요. 여자는 자기를 사랑해주는 남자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고, 남자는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다. 이 부 때는 막 아멘 하더라고. 내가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알아주고 원하는 것을 해주면 그들은 저 사람이 나를 인정해 주는구나, 알아주는구나, 그래도 교인들이 나를 알아주는구나, 나를 사랑하는구나, 그걸 느끼게 되고요. 그러면 그 사람도 나의 마음을 알아주려고 애를 쓰고 내가 원하는 것 해주려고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우리 교회와 가정은 더 행복한 교회가 되고 더 행복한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뭐 엄청난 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미국의 어느 대형 마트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인데요. 어느 날 한 노인이 점원에게 다가오더니 이렇게 말하더래요. 당신이 아침마다 미소 지으면서 인사하는 모습에 나는 오늘 하루를 견딜 수 있는 힘을 얻었어.
사실은 오늘 이곳에서 생을 마감하려고 내가 마음먹고 왔는데 당신의 미소와 인사를 듣고 다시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감사하다. 그 점원은 그저 월급 받으니까 매일 하던 대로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하고 말했을 뿐이에요. 하지만 그 평범한 한마디가 한 사람의 생명을 살렸다니까요. 그 후에 그 점원은 인사할 때마다 더 진심을 담아서 인사했고, 이 이야기는 미국 전역에 방송이 되었고 수많은 사람에게 큰 감동을 줬다는 거예요. 감동은 그런 겁니다, 여러분. 나의 밝은 미소가, 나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나의 작은 도움이, 나의 작은 협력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거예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시는 거고, 그것을 귀하게 여겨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런 모습을 지켜보시면 그냥 계시겠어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속에서, 불신자들 속에서 사람들에게, 주변 가까운 사람들에게 감동 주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런 건 안 하고 맨날 전도지만 갖다 주고 교회만 오라 그러면 되겠어요? 되겠어요. 엄청난 감동은 아니더라도 괜찮습니다. 말 한마디로, 작은 행동 하나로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감동을 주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말입니다, 부정적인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나 부정적인 교회 이미지나 부정적인 그리스도인의 이미지를 바꿔주는 거예요. 긍정적으로. 야, 괜찮네. 음? 저 사람 명락교회 다닌다 그러지? 괜찮네. 그것이 가장 영향력 있는 전도지가 되고 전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 용사 세 사람이 목숨을 걸고 베들레헴의 우물물을 길어왔을 때 다윗은 너무 감동했어요. 그런데 다윗은요, 그 우물물 마시기를 기뻐하지 않았어요. 마시지 않았습니다. 아니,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 물은 용사 부하 세 사람이 적진을 뚫고 목숨을 걸고 길어온 물이라는 것을 너무 잘 알거든요, 다윗은. 그 정도만. 어. 그래서 다윗은 그래 그래 너희들 참 수고했다, 너희들 정말 그 마음이 고맙다, 내가 정말 감동받았다 그러면서 물을 꿀꺽꿀꺽 마신 것이 아니라, 그 정도만 해도 꽤 괜찮은 왕입니다만, 그런데 다윗은 자신의 경솔했던 행동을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그리고 약속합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앞으로는 제가 저를 위해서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말을 잘못해서 내 부하들이 목숨을 잃을 수 뻔했습니다. 이건 물이 아니라 피입니다. 다윗은 우물물을 물이 아니라 세 용사의 피로 여긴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마시는 대신 하나님께 다 부어드렸다.
이런 모습에 다윗의 모습을 보고 누가 감동했겠어요? 부하들이 감동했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감동하셨고, 그 세 부하가 그 모습을 보고 얼마나 감동 먹었겠어요. 하나님은 또 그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감동 받으셨겠어요. 다윗은 여러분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준 사람입니다. 아무 잘못도 없이 없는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니던 사울 왕에게도 감동을 준 사람이고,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억울한, 억울한 사람들이 자기에게 모여들었을 때 그들 외면하지 않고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먹여주고 재워주고 책임져 줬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도 감동을 줬어요. 내게 뭘 갚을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만 감동 준 게 아니에요. 참으로 갚을 것 없는 그들에게도 감동을 줬다. 다윗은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줬기 때문에 오늘 이 세 명의 용사를 통해서 크게 감동을 받은 거예요. 누가 목숨 걸고 우물, 물을 떠다 주겠어요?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준 사람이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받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쉽지 않지만 감동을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감동을 주려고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하나님께 최고의 감동을 드렸어요. 자기가 받은 감동을 그냥 자기만 받으면 되는데 그 자기가 받은 감동을 하나님께 다 올려드린 거예요. 나는 이런 감동을 받을 자격이 못 돼. 내가 경솔해가지고 나는 오히려 부하들의 목숨을 잃게 할 뻔했는데, 나는 오히려 책망을 받아야 되는데 이걸 마실 수가 없어. 그래서 하나님께 다 부어드렸어. 이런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얼마나 이 다윗이 이뻐 보였겠어요, 여러분. 참 내가 만들었지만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음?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아멘. 얼마나 감동하셨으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만나 다윗이 하는 그 다윗을 지켜보니까 하나님 마음에 너무나 쏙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다윗을 통해서 다 이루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얼마나 감동하셨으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여러분 이보다 좋은 칭찬이 어디 있겠어요? 어디. 내가 너를 보니까 너 너무 마음에 든다. 야, 이동성 목사, 너를 내가 보니까 너무 내 마음에 든다. 내가 너를 통해서 내 뜻을 이룰게. 야, 생각만 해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요, 사람들에게도 감동을 줘야 하지만 누구보다 하나님께 감동을 드려야 돼요. 그것이 봉사도 봉사든 뭐 무엇을 드리는 것이든 감동을 드려야 돼요. 하나님께 감동을 드리기 위해서는 먼저는 하나님의 마음, 속 깊은 마음을 알아드려야 돼요. 그 다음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해드려야 돼요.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라 하실 때도 하지 말라고 하실 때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돼요. 알아드려야 돼요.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라고 하셨구나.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지 말라 하셨구나. 나에게 복을 주시려고 하라고 하셨구나. 내게 은혜 주시려고 하지 말라고 하셨구나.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드리자고, 알아드리자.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지 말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정말 감동하십니다. 거기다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행동으로 옮기고 실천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것은 어떻게 하든지 하고 하지 말라 하신 것은 어떻게 하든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감동은 두 배로 커지는 거죠. 그런 사람은 그냥 두시겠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래요. 말이 됩니까? 아무리 하나님이지만 너무하지. 아브라함은 그런데 묻지도 따지지도 아니하고 이삭을 번제로 드리기 위해서 높이 칼을 들고 내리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의 손을 붙잡으시고 그의 믿음을 인정해 줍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셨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자손 대대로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과 순종에 너무나 감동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말도 안 되는 이치에도 안 맞는 말씀에도 순종할 때 크게 감동하시고 우리가 크게 감동할 정도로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는 분이에요. 어떤 사람은 뭐 기복주의라고 뭐라 그래요. 복을 너무 강조한다고. 그럼 우리가 예수를 복 안 받으려고 예수 믿습니까? 복 받아야지. 오직 거기에만 마음을 치우치면 그건 안 되겠지만 복을 받아야 돼. 여러분, 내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면 사람들도 나에게 감동을 줘요. 내가 하나님께 감동 드리면 하나님도 나에게 감동을 주는 거예요. 자기는 안 하면서 남에게 감동 받으려고만 기다리지 말고. 요즘은요, 사람들도 감동에 목이 말라 있고 하나님도 감동에 목이 말라 있대요. 왜 그럴까요? 감동을 주는 사람, 감동을 주는 그리스도인들이 점점 더 찾아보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런데 감사한 것은, 그래서 오히려 요즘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하나님께 감동을 드리기가 아주 더 쉬워요. 조금만 노력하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막 인터넷에 올리고 난리가 나요. 왜? 감동 주는 사람이 적으니까. 하나님께 또 조금만 우리가 노력하고 애쓰면 하나님을 크게 감동시킬 수 있어요. 귀하니까. 사람들도 하나님도 감동 주는 사람을 찾고, 감동 주는 사람은 사람들에게도 인기가 있고 하나님에게도 인기가 있어요. 사람들은 감동을 주는 곳이라면 아무리 멀어도 찾아갑니다. 아무리 비싸도 찾아갑니다. 식당도 카페도 교회도 그렇습니다. 감동이 있다면 찾아가는. 왜? 감동에 목이 말랐어요. 감동에. 사람들은 감동만 받으면 마음도 열고 지갑도 엽니다. 하나님도 감동만 받으시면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복을 있는 거 없는 거 내려주십니다. 여러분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하나님께 감동을 주심으로 드림으로 사람들에게도 사랑받고 하나님께도 사랑받고 복을 받고 은혜 받는 멋진 인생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